대구 구석구석 소식을 전합니다. 대구부동산TV. 대구공항 이전과 관련하여 군위군을 대구에 편입하니 마니 여러 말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정작 중요한 것은 놓치고 엉뚱한 곳에서 발길질을 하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떡줄 놈은 생각도 않는데 말입니다. 사용하지 않는 캠프워커 헬기장 반환도 거의 10년 정도의 시간이 흘렀는데 K2 이전이 정말 계획대로 진행될까 의문이 들긴 합니다. 오늘은 대구공항 이전과 관련하여 그와 관련된 신문기사 내용을 살펴보고 대구공항 이전이 과연 진행될지 여부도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하는 마음에 이 영상을 올립니다. 2월 8일자 대구신문 기사 내용입니다. 미군 꿈쩍도 않는데 대구공항 이전 열 올렸나? 대구시 국방부 등의 용역 완료 시점 무기한 연기 통보. 미 K2 내 기지 이전 협상건 주한미군 이양 묵묵부답. 이제 와서 미군이 문제될 줄 몰랐다. 무산 가능성도 제기되고 시민단체에서는 비행단만 옮기는 방안 검토 안 한 무능서 비롯됐다는 내용입니다. K2 내 미군기지 이전을 위한 협상건이 미 국무부에서 주한미군으로 이전되어야 하지만 이에 대한 협의가 전혀 진전되지 않아 대구시는 지난 3일자로 용역 완료 시점 무기한 연기를 용역기관과 국방부에 통보했다. 이에 따라 대구시 내부에서도 K2 이전에 대한 미국 반응이 없어 대구공항 통합 이전은 사실상 불가능한 것 아니냐는 전망도 나오고 있다. 대구시는 대구공항 이전을 위한 사전타당성 용역을 당초 지난해 10월에서 한 차례 연기해 올해 2월 초까지 마무리하기로 했었다. 군공항에 있는 미군 시설 이전은 미 국무부 협상 권한 위임 절차에 따라 주한미군으로 권한을 넘겨야 하지만 지난해에 이어 지금까지 아무런 방침을 밝히지 않아 지난해 11월 한 차례 용역 연기에 이어 다시 용역이 무기한 연기됐다. 대구시는 이 같은 연기 사항을 지난 3일 포스코 컨소시엄 용역기관과 국방부에 통보했다. 대구시 통합신공항 건설본부장은 연기사항에 미군과 협의가 완료될 때까지라고 돼 있을 뿐 언제까지라는 시점은 없다. 국방부도 대구시도 이런 사업이 처음이라 미군 문제로 사업이 지연될 줄은 예상하지 못했다고 말했다.
대구시 한 관계자는 미국 본토 입장에서는 외국에 가만히 있는 미군 기지를 굳이 그리 멀지 않은 타 지역으로 옮겨야 하는지 이해하기 힘들 수 있다. 미국이 아예 관심이 없다면 대구공항 통합 이전은 사실상 무산될지도 모르겠다고 말했다. 대구시는 상반기 중이라도 미군과 협상이 마무리될 수도 있지만 용산기지 이전 문제도 미군과의 협상에 상당한 기간이 소요된 만큼 시간이 얼마나 걸릴지는 알 수 없다는 입장이다. 이에 따라서 지난해 10월 완료될 예정이던 국토부의 대구공항 민항 이전 사전 타당성 검토 연구 용역 결과도 무기한 연기된 상태다. 이런 상황에서 대구시장과 도지사는 국회 행정안전위원회 소속 김형동 의원이 군의 편입 관련 법안에 반대하자 국회를 찾아가 김 의원을 설득하는 등 군의 편입에 올인하고 있다. 하지만 지역 시민단체는 국토부의 대구공항 민항 이전 타당성 용역 결과도 나오지 않고 미군과의 협의 지연으로 K2 이전 여부도 불투명한 상황에서 군의 편입을 이렇게 서두를 필요가 있느냐며 의문을 제기하고 있다. 시민의 힘으로 대구공항 지키기 운동본부 사무총장은 미군과 상관없고 소음의 원인인 전투비행단만 옮기는 맨 처음의 안을 검토하지 않은 대구시의 무능에서 비롯된 예견된 일이다. 2월 9일자 대구신문입니다. 미군기지 이전 문제 건의했지만 대구시가 무시. 내부 관계자 대응 허점 증언, 미군 당초부터 이전 꺼려해. 소파 규정상 국가 차원 문제, 왜 지자체가 들어오냐 제기, 미군기지 해결 우선 안되면 공항 이전 불가능 내부 지적, 예상 못했다 해명은 무책임한. 미군이 이전에 동의하지 않으면 K2 공항 이전이 불가능한데도 그동안 대구시는 이에 대한 대응을 제대로 하지 않은 것으로 나타나 대구시 최대 역점 사업에 대한 행정대응 방식이 심각한 결함투성이었다는 지적이다. K2 내 미군기지 이전을 위한 협상건이 미 국무부에서 주한미군으로 이전되지 않아 대구시는 지난 3일자로 용역 완료 시점을 무기한 연기했다. 대구시 관계자는 국방부도 대구시도 이런 사업이 처음이라 미군 문제로 사업이 지연될 줄은 예상하지 못했다고 말했지만 실제 내부에서는 미군이 이전하지 않으면 공항 이전이 불가능하다는 지적이 있었다는 증언이 나왔다. 한 관계자는 이 같은 내용을 알렸지만 담당 부서에서는 심각성을 모르고 관심도 보이지 않았다. 미군 이전에 대한 합의를 바로 이끌어내지 않더라도 초기부터 미군과 동시에 협상했어야 하는데 이제 와서 예상하지 못했다는 것은 무책임하다고 질타했다. 이 관계자에 따르면 미군 측은 공항 이전 문제가 처음 제기됐을 때부터 부대 옮기는 것을 꺼려했다고 한다.
미군들 성향 자체가 당신들 위해 왔는데 왜 이리 요구사항이 많느냐는 것이다. 그 사람들 달래다 보면 안 되니까 자꾸 뭐 해주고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줄 수밖에 없다라며 결국 손해보는 협상을 할 수밖에 없다고 말했다. 대구시 통합신공항 건설본부장은 미군과 협의할 때 미군 측은 소파협정에 의거 미군 시설 이전은 미국과 한국이 협상 테이블에 앉게 돼 있는 국가 대 국가 협상인데 왜 지자체인 대구시가 들어오느냐며 의문을 제기해 이 사업이 기부대 양여 방식의 사업이고 사업 시행자가 대구시라는 설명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렸다고 말해 한 가지 사안만 이해시키는데도 상당한 기간이 소요됨을 드러냈다. 대구시 일각에서는 미국이 전략자산인 K2를 지자체 요구에 따라 쉽게 이전해 주는 일은 힘들어 보인다. 여기에다가 군의 편입까지 국회의원들이 반대로 차질을 빚고 있어 대구공항 통합 이전 사업이 가능할지 의문이라고 우려가 나오고 있다. 국토부도 현재 상태로는 대구공항 민항의 군의 의성 이전을 위한 밑거름을 그려봤자 소용이 없기 때문에 미군과의 협의 여부와 군의 편입 등 동향만 보고 있는 상태다. 결국 대구시는 가장 필수적인 미군 설득은 뒤로 미룬 채 엉뚱하게 군의 편입만을 공항 이전의 전제 조건으로 보고 행정력만 낭비한 꼴이 됐다. 대구공항 이전 대구 시민들 중에서도 일부에서는 반대하고 일부는 찬성하고 있습니다. 미군 문제 정말 가장 큰 난관이 아닐까요? 제가 며칠 전에 임장을 갔었는데 K2 간사의 뒤쪽에 펜스가 쳐져 있는 것을 보고 미군은 K2를 이전할 계획이 없어 보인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대구공항 이전 교훈적으로 결론이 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